자, 치산골, 치산골 계곡에서 수도사를 통해 갖고 진불암을 통해 갖고 동봉 삼거리, 철탑 삼거리하고 비로봉 쪽하고 철탑 삼거리를 통해서 미륵불 삼거리로 돌아와서 동봉에 지금 올라왔습니다. 팔공산 동봉 정상인데 여기서 전경 쪽으로 서봉 쪽하고 부인사 방면이나 가산 쪽에서 올라오는 쪽하고 원효구도의 길, 자, 어, 팔공산 케이블카 쪽도 보이고 팔공산 컨트리클럽도 보이고, 저희는 이쪽 코스에서 동봉에서 도마령, 저 도마째에서 다시 치산계곡 원줄기로 내려가겠습니다. 이 팔공산 주능선을 타고 도마째에서 주능 계곡으로 내려가는 쪽으로, 예, 팔공산 치산계곡 코스 십이 킬로미터를 여름 계곡 코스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올라온 곳은 수도사에서 이렇게 능선을 따라 올라와서 올라와서 다시 능선에서 도마령에서 도마째에서 다시 치산계곡을 타서 수도사로 내려가는 코스를 택했습니다. 자, 팔공산 동봉에 현재 칠월 삼십일일 칠월의 마지막 날 팔공산 코스가 되겠습니다. 오!